사도행전 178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1장 27절부터 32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 이레가 거의 차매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바울은 야고보 사도의 제안을 따라 유대교의 예법을 준수하기로 하고 함께 맹세에 참여한 사람들과 7일간 율법의 관습을 따라 머리를 깎는 등의 예를 갖추죠. 그런데도 바울을 비롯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대인들의 인식이 나아지기는커녕 아시아에서부터 바울 일행을 괴롭혔던 자들이 무리를 선동하는 바람에 또다시 괴로움을 겪습니다. 무슨 말로 선동했는지 보십시오. 유대인들의 율법과 성전을 맹목적으로 비방했다고 합니다. 또한 부정한 이방인, 즉 그리스 사람을 성전에 들여보냈고 그 바람에 거룩한 성전이 더러워졌다고 거짓말을 했죠. 그러나 이들의 주장은 모두 왜곡과 과장에 불과했고 사실과는 너무나 거리가 멀었습니다. 사람들을 선동하여 전도자들을 괴롭힌 일이 전도 여행 내내 일어났던 것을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이 정도면 스토커 뺨칠 정도입니다. 아니, 스토커는 비뚤어진 애정이라도 있을지언정 전도자들을 향한 이들의 마음에는 그저 증오와 혐오밖에 없어요. 결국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선동으로 예루살렘 사람들은 바울과 그 일행을 혐오스럽고 끔찍한 죄인처럼 취급했고 급기야 그를 결박한 채 성전 밖으로 끌어내어 무차별 폭행을 가합니다. 단지 경고하고 돌려보낼 생각조차도 없었어요. 실제로 죽이려고 작정하여 집단 폭행을 가합니다.
그 와중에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이 사태를 진압하려고 출동하기에 이르렀으며 유대인들도 군인들이 들이닥치자 폭행을 멈췄습니다. 로마 군대가 출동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식민 지배 아래 있는 백성이 집단으로 모이면 자칫 로마 제국에 대한 저항이나 투쟁으로 흐를 위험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쨌든 이번에도 바울은 죽을 위기에서 간신히 살아난 셈입니다. 보십시오. 여러 사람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하고 예언했던 말이 고스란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야고보의 제안과 바울의 순종은 고난의 해결책이 되지 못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불구덩이에 들어가면서 시원해지기를 바라십니까? 자, 이 부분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십시다. 우선 참된 믿음과 참된 신앙의 길은 고달프고 어렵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공부, 운동, 직장, 사업 등등 한 분야에서 소규의 성과나 목적을 이루려면 마냥 편하고 즐겁게 감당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것이 분명한 사실이고 부정할 수 없는 엄연한 현실이죠. 하물며 신앙이라고 다를까요? 예수님은 진즉부터 당신을 따르는 길이 좁은 문, 좁은 길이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어서 성공과 건강과 안락과 평안만 바란다면 그 신앙은 단순한 종교 행위에 불과하고 미신과 다를 바 없습니다. 진정 거듭나고 회심한 마음은 고난과 손해도 기꺼이 감수하리라 하는 각오를 동반합니다. 또한 사도행전 묵상을 통해 계속해서 반복했듯이 제발 선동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혐오와 적개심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 그들의 거짓말과 불의한 의도에 놀아나지 마십시오. 진실이 무엇인가? 그것이 사실인가? 여러분 항상 확인하고 검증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